200만 원이 안 들지 않을까. 자, 요번 편은 그 사우나를 짓는데 필요한 자재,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디서 구매하는지, 그다음에 어떤 부분에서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원래는 굉장히 장황하고 복잡하지만 좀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미 그 취지하고 어떤 크기로 할 건지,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할 건지에 대한 거는 이제 1편, 2편을 통해서 다 나갔고요. 거기에서 큰 변화가 없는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자재에 대해서 언급을 하겠습니다. 이미 말씀을 드렸고 이미 진행이 되고 있지만 맨 밑에 기초는 각관을 짜가지고서 베이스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그 각관은 그 2cm, 5cm짜리 직사각형, 단면이 직사각형인 각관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밑에를 짰어요. 그래서 그게 보통 이제 2cm, 5cm짜리 그 각관이 3개 정도 들어갔죠. 그 다음에 그거를 용접하기 위한 이제 용접기하고 그 용접을 위해서 필요한 뭐 장갑, 뭐 마스크, 용접봉, 뭐 요런 것들을 필요로 하죠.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그 각관으로 다른 거를 만들려고 예전에 1년 전에 기획을 했었기 때문에 1년 전에 구매해 놓은 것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구매하려면 비용도 들고, 각관 같은 경우에는 쉽게 구매하기가 좀 어려운데 동네에 그 건축자재를 파는 곳이나 아니면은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시골 같은 이런 지방 같은 경우에 이제 교외에 이런 그 관만 주로 파는 그런 곳에서 주문을 하죠. 그래가지고 말만 잘 하면 소량이라도 집까지 운송을 해주니까 그걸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런 이제 각관 정도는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이제 사실 본격적으로 사우나를 짓는 것은 목구조로 할 겁니다. 예전에 뭐 창고나 차고나 이런 것들을 목구조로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익숙하고 자신도 있고, 그래서 목구조로 하려고 하고요. 대부분 또 그 사우나가 나무로 이루어진 형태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목구조로 접근을 하려고 하고, 자, 기존의 그 설계도에 의해서 짓는다고 가정을 할 때 이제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를 이제 한번 쭉 보겠습니다. 그래서 나무 그 구조목이라고 그러나요? 그 구조목은 이제 이사 구조목, 이사 구조목이면은 단면이 이제 38mm에 98mm인가? 예, 그렇게 되는 것이죠. 전체 길이는 3m 60이고요.
그런 그 2사 구조목이 28개 정도가 필요하고요. 벽면, 그러니까 벽 앞뒤 양옆에, 그 다음에 지붕까지 생각을 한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OSB 합판이라고 있죠. OSB 합판, 수지하고 이제 나무 칩들 섞어가지고 만든 그 OSB 합판도 역시 벽면하고 지붕을 마감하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12장이 필요하고요. 짜투리까지 다 쓰는 걸 계산해서 만든 겁니다. 실제로 이거를 주문할 때는 약 10% 정도 더 추가해서 혹시라도 모자라거나 마음이 바뀌었을 때 그럴 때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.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한 번에 주문할 때는 공짜로 배달을 해주지만 요거 한두 장 필요하다고 그럴 때 배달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어쨌든 번거로우니까 조금 여유 있게 주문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반 합판. 일반 합판 같은 경우에는 바닥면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두 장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리고 각관 기초 위에다가 밑에 바닥을 나무로 만든 거는 아무래도 혹시 물이 닿을 수 있으니까 방부목을 사용하려고 하고요. 좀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구조목은 24를 썼는데 이건 26, 그러니까 단면이 38mm에 140mm인가 정도 되는 그런 거. 물론 뭐 길이는 다 3m 60으로 동일하고요. 그게 이제 5개 필요하고요. 바닥 부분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24 방부목도 3개 더 필요합니다. 자, 요 정도가 이제 당장 들어가는 나무들이고요. 뭐 이게 다 끝난 건 아닙니다. 1차 요걸 주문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바닥에 물이 떨어지거나 땀이 떨어지거나 이런 거를 이제 잘 막기 위해서, 마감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천장에도 마감하기 위해서 방수포가 필요한데 방수포가 2개 정도 필요합니다. 지붕은 아무래도 비가 맞으면 기껏 만들어 놓은 그 건물이 젖으면 틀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지붕 완전 처음부터 마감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그 아스팔트 싱글, 예, 그것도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면적 계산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면적 계산하는 거에 의해서 계산을 해보면 3개 정도, 그러니까 세 포장, 기존에 이제 집에 예전에 쓰던 거 한 포장이 있어서 합쳐서 이제 4개 정도가 들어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, 그거를 이제 1차에 주문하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전에 거를 한 1차 정도에 주문을 하고요. 요것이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약 50만 원 내외의 비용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것이. 물론 이게 주문하는 곳에 따라서, 그 다음에 뭐 나무의 품질이나 뭐 수입산이냐 국산이냐 뭐 어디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대략 그 정도 예산을 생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2차 주문하는 거, 그러니까 미리 이제 전체 구조가 이제 완성이 되면 내장, 그 다음에 외장 꾸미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기라든지, 그 다음에 사우나에서 핵심은 그 히터, 보일러죠. 그런 것들 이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, 먼저 히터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 사우나 히터를 구입하려면 엄청나게 비싸요. 뭐 아무리 저렴하게 사더라도 한 50만 원까지 거의 근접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6kW짜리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6kW면 제가 지금 주문하는 그 크기보다 조금 더 큰 용량을 대응할 수 있는 오버스펙. 아무래도 좀 그게 더 낫겠죠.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는데, 국내에서 그 정도를 주문하려고 하면은 사실 그 국내 제작도 거의 없고 거의 뭐 중국제나 뭐 유럽제나 수입해가지고 파는 것들인데, 50만 원 이상, 뭐 60만 원, 70만 원까지 가는데, 제가 이제 주로 많이 구입하는 그 중국의 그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30만 원 내외, 그러니까 뭐 운송료, 세관, 예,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해도 30만 원 조금 초과하면은 히터를 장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중국제라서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, 제가 구입하는 그 알리익스프레스, 뭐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 같은 경우에 사용하는 도중에도 문제가 생기면 90일까지는 확실하게 문제 해결을 해준다고 하니까 믿고 일단 거래를 해보려고 해서 그쪽에서 이제 히터 하나를 이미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. 지금 한 20일 정도 지나면 제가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히터와 관련해 가지고 뭐 자잘한 또 액세서리가 있더라고요. 그 온도계라든지 습도계, 뭐 컨트롤러 이런 것들도 있는데, 컨트롤러는 히터의 그 시간 조정하는 거, 그 다음에 온도 조정하는 거, 뭐 이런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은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금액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실내외를 마감을 하는데 뭐 다 사우나 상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런 상상되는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실내는 일단 루바, 이렇게 이제 얇고 긴 나무판이죠. 그런 루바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사우나 같은 경우에는 습기가 있으니까 일반 루바를 쓰지는 못하고요. 뭐 삼목이나 적삼목이나 뭐 그런 습기에 강한 루바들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비싼 거를 선택하면은 뭐 한 3, 4배까지 더 비용이 올라가고, 저 같은 경우에 좀 저렴한 거를 사용하려고 합니다. 그거는 1차 주문하면서 앞에 걸 주문하면서 이런 거 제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가격은 어떤지, 재고는 어떤지 한번 물어보고 그거에 의해서 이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실내는 루바로 진행이 되고, 그 앉는 곳, 예, 앉는 곳 2단도 있고 1단도 있는 그 의자, 그거는 이제 일반 각목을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요. 뭐 다루끼라고 그러나 그런 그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 속에다 집어넣는 그런 거는 너무 품질도 조잡하고 마감도 형편없기 때문에, 그 표면도 거칠기 때문에 일반 각목은 아닌 좀 더 좋은, 좀 깔끔하고 장식적인 측면도 있는 각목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38, 38로 된, 그러니까 38mm, 38mm죠. 직사각형 단면이 된 스프러스라는 그런 거를 주문할 생각입니다. 있다면, 예. 보통 그 사우나에 앉는 의자가 엉덩이 닿는 면, 그 다음에 그 엉덩이 닿는 면 앞에 면도 다 똑같은 각목을 쓰는데, 어떤 사우나를 보니까 위에 엉덩이 앉는 면은 편편한 나무를 쓰더라고요. 그게 아무래도 엉덩이도 덜 아프고 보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저도 그런 걸 사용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두께는 19T고요. 19mm죠. 그 다음에 넓이는, 그러니까 폭이죠. 235mm 정도 되는 스프러스가 있다면 그거를 사용을 해서 앉는 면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일단 계산한 바에 의하면 그런 스프러스 나무판 3장, 그 다음에 스프러스 각목 17개 요렇게 이제 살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내부의 벽면은 적삼목 유절 루바, 유절이라는 게 이제 이 옹이 같은 그런 무늬가 들어간 건데, 이게 없는 자재를 구하려면 굉장히 비싼 3배 정도 이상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내부는 적삼목 유절 루바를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바닥은 물이 닿는 측면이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에 합판을 깔고 그 위에 아까 이제 주문하는 방수포를 깔고 그 위에다가 아무래도 이제 확실하게 보강을 해야 되니까 장판을 사서 깔고, 또 그 위에 각목으로 이루어져 있는 바닥판을 만들 거예요. 사우나 바닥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외장 바깥에 면은 싼 걸로 할 건지 좀 모양을 생각해서 괜찮은 걸로 할 건지 고민을 오래 했었는데, 아무래도 오래 써야 되고 또 취미 영역이니까 조금 가격이 들어가더라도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루바를 사용할 거예요. 이건 이제 외장형 루바인데요. 외장형 루바에 맞는 비나 이런 것들에 잘 견디는 삼목 루바를 사용하려고 합니다. 만약에 삼목 루바 이게 굉장히 저렴하던데 이게 없으면 또 다른 대안을 생각을 해봐야죠. 그래서 내부 외부를 다 나무로 마감을 하려고 하고요.
자, 그 다음에 창문이 이제 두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앞창 같은 경우에는 막힌 통창이니까 요거는 동네에서 한번 주문을 해가지고 그냥 제가 끼워 넣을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조그만한 창, 요거는 아직 확실히 결정을 못했는데 열릴 수 있는 창문을 만들지 막혀 있는 창문을 만들지. 만약에 이게 막힌 창문을 만들면 별도로 이 스팀이 빠져나갈 수 있는 문을 지붕 옆에다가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만들지 아니면은 조그만 창을 환기를 위한 창으로 쓸지, 요거는 좀 더 고민을 앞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거는 큰 돈이 들어가지 않고요. 그 다음에 고물상 같은 데 가면 이런 작은 창들 같은 경우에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자주 나가서 살펴보고 적정한 게 있으면 개당 10,000원, 20,000원에도 주워올 수 있거든요. 그런 비용을 엄청 줄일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전기 설비거든요. 그래서 전기가 들어오려면 이제 외부에서 전기를 끌어와야 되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집 바깥에 콘센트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콘센트에서 전기를 끌어가는데, 항상 이런 전기 설비가 시작이 되면 꼭 뭐가 먼저 들어가야 되냐면 누전 차단기가 들어가야 됩니다. 이미 집 안에 있는 누전 차단기를 메인을 거쳐서 그 다음에 또 작은 누전 차단기를 또 거쳐서 밖으로 나간 거지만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, 그리고 외부에서 혹시 문제가 쇼트가 일어나면 집안까지 다 누전 차단기가 내려가 보면 정전이 돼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그냥 끊어져 버리게. 그래서 요 사우나용 누전 차단기를 구입을 해야 돼요. 적은 용량 하나 구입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 이런 것들도 구매해야 되고, 전등 같은 것도 구매를 해야 되는데, 전등 같은 경우에 기존에 예전에 다른 데서 쓰던 거 킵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사용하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필요한데, 이런 것들은 짜잘한 거라서 나중에, 지금은 아직 확실하게 결정은 안 된 거니까 나중에 구입하면서 간단하게 요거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우나에서 제가 상당히 고민한 것 중에 하나가, 기존에 이 유튜브 같은 경우에 보면 그냥 나무로 대충 지우고 그냥 쓰더라고요. 근데 집안에다가 놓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민을 안 하는데, 저희처럼 집 밖에 놓을 경우에는 사우나는 주로 겨울에 많이 쓰잖아요. 그리고 굉장히 차가운 상태에서 이걸 따뜻하게 덮이려면 상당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고, 저희는 또 전기를 쓰는 히터를 활용할 거기 때문에 너무 효율이 떨어질 것 같아서 단열을 하려고 해요. 이 사우나 그 건물 속에다가. 그래서 단열재를 구입을 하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외부에 보통 이제 그 목구조 건물 지을 때 외부에 습기 같은 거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타이벡을 두르죠. 저희 같은 경우에도 타이벡을 사가지고 두르려고 하고요. 이게 외제 타이벡은 너무 비싸서 국산 타이벡은 좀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국산 타이벡을 하나 사가지고 구입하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습기가 외부도 있지만 내부에서 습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, 이게 이제 벽이나 이런 데 침투하면은 아무래도 안 좋죠. 썩고 오래 가지 못할 거니까 내부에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뭐 단열재 말고 또 시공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생각에는 이제 비닐을 내부에 두르고 그 위에다가 루바를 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비닐은 비싸봐야 한 2, 3만 원이니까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데, 이 비닐을 하지 않고 이제 은박으로 된 단열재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꽤 비싸요. 한 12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것을 쓸 것인지 어떤 건지 좀 결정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어쨌든 만약에 그 은박 비닐을 쓰고 단열재 타이벡을 다 쓴다면 요 단열과 관련돼서만도 한 23만 원 정도의 예산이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아까 이제 그 전체 그 골조 세우는데 50만 원 정도 예상을 한다고 했었는데, 히터가 한 뭐 히터와 뭐 액세서리 부속, 뭐 전장, 전기 뭐 이런 거 합쳐가지고 한 50만 원 예상하고요. 그러면 이제 일단 그것만 해도 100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봐야 되죠. 그 다음에 내장 그 나무 루바, 뭐 외장 루바, 그 다음에 각목 구입하고, 그 다음에 아까 단열재 이런 거 생각하면 이제 한 제 생각에는 한 80만 원 이상 들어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뭐 100만 원까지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전체 예산이 180에서 200 정도가 되고요. 아까 그 이미 만들어 놓은 각관 기초 이런 거는 사실 고려하지 않았어요. 뭐 그것도 뭐 그렇게 비싼 소재나 이런 건 아니지만, 용접기를 산다 그러면 한 뭐 10몇만 원 날아가는 거고, 그다음에 각각의 도구나 이런 걸 또 필요한 도구를 산다 그러면 또 뭐 2, 30만 원 나가고 그런 거니까, 넉넉하게 공구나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고려를 한다면 한 250에서 더 좀 더 비싸고 좋은 자재를 쓴다면 300까지도 생각할 수 있다. 예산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이걸 만약에 외부의 그 사람을 시켜서 완전히 부탁을 해가지고 진다 그러면 한 1,000만 원은 쉽게 넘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직접 저는 이제 공구도 많이 있고 기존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여유 자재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돈이 들어가는 형태는 200만 원이 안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건 제 상황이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뭐 이것도 저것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넉넉 잡고 300 정도면은 제가 짓는 사우나를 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어떤 자재가 왜 필요한지, 어떻게 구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 여기서 딱 언급 안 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문이에요, 문. 저는 나머지 짜투리를 활용을 해서 문을 만들려고 하는데, 집사람 같은 경우에 이제 이게 아무래도 집사람이 더 많이 사용을 할 거니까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기성품을 쓰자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럼 기성품 같으면은 뭐 알루미늄 샤시나 아니면 완전히 그냥 만들어져 있는 그런 문 이런 걸 쓴다면 또 20, 30만 원이 추가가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참 들쑥날쑥 늘었다 줄었다 하는데, 그것들은 일단 계획 상태이니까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, 나중에 진행이 되면서 또 어떤 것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대해서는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사우나 짓는 거에 대한 3편 자재 선택에 대한 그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